오늘은 수영장에 갈 거예요. 근데 그 수영장에 수영장이라기보단 레스토랑이지. 근데 계단식 논처럼 되게 멋있게 돼 있는 레스토랑 겸 수영장이 있더라고요. 저희는 거기로 갑니다. 안 가세요?
아, 택시 불러야죠.
네, 택시 부르신다고 하네요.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사람이 진짜 많아.
Yeah, and then entrance from back way, yeah?
Terima kasih.
아, 수영장이다.
Yeah. seven hundred fifty.
이야.
For the daybed will be down there.
여기가 원래 그 뭐라 하지? 자리마다 minimum charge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미 거의 다 차가지고 minimum charge 없는 테이블에 앉았고, 여기가 엄청 <laughs> 뭐라고 하지? 되게 특이한 느낌이야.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이 너무 차가워 못 들어가겠어. 그래서 다들 여기 들어가겠구나. 이게 온수풀이거든.
진짜 좋다. 대박이다 여기.
너 왜 이렇게 좋아해? 나보다 더 좋아하네?
너무 환상적인데? 미쳤는데 여기?
방금 호주에서 온 아줌마가 나보고 lovely 이랬어. 여기 너무 따뜻해. 아니 너무 어떤 느낌이냐면 딱 그거야. 다른 세상에 와 있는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우붓 마지막 여정을 여기로 놓기로 한 거는 정말 nice한 선택이었다.
Satu bulat sudah.
Terima kasih.
Terima kasih.
다 왔다. 어?
Halo.
저희 숙소 뭐라고 하지? 주인의 아버지, 그러니까 하, 할아버지. Hi.
Halo Papa.
저는 지금까지 겪었던 숙소 중에 여기 숙소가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 아직 구글 지도에 등록이 안 된 데라서 뭐라고 말씀드리긴 힘들지만 아무튼 숙소는 발로 뛰어서 직접 구하면 그 구한 보람이라고 해야 되나? 고생! 그 고생 이상의 어떤 보상을 주는 것 같아요.
아무튼 수영을 끝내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가려고요. 밥 먹는 시간이 뭐야, 지금 번개친 거야? 비 오나? 아무튼 밥 먹는 시간이 가장 기대되는 시간입니다. 아, 술 먹지 말아야겠지? 이 와인이 약간 와인에 그런 말을 쓰면 좀 그럴 것 같긴 한데 하수구 맛이 나, 와인에서. 근데 제가 이 와인을 여기 처음 오는 게 아니고 두 번째라서 그때도 와인을 먹었거든요. 그래도 또 시킨 이유는 원산지가 발리인 와인을 먹어야 될 것 같은 거죠. 하수구 맛. 저희 메뉴를 다섯 개 시켰어요. 오늘 약간 잠깐만. 와, 좀 창피한 게 이거 시킬 때 직원이 막 키득키득 웃었거든요. 이걸 먹는다고? 막 이렇게. 근데 또 내가 너무 남김없이 먹었어. 이렇게 먹고 삼만 원도 안 나왔어. 술값 빼면 만 오천 원밖에 안 나온 거야. 오늘은 수영을 갔다 오고 와인을 좀 마셔가지고 노곤노곤하고요. 내일 왕궁에 갈 때 한번 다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i.
Ini lawar.
와, 이게 뭐지? 어?
Hmm.
어, what is this? 어, 오늘 메뉴가 더 추가됐네.
Ini, ya.
와.
Enak.
Enak, enak, 맛있다.
Iya.
여기에 이게 약과 같은 밥인가? 되게 특이한데 이거? 음, 고기야. 음, 돼지고기야.
그러네.
맛있지? 밥이도 있네.
돼지고기 른당.
Serapah.
Serapah.
Iya.
음,
Serapah ini enak sekali.
Suka.
Oh ya.
Besok lagi.
어.
Iya. Besok lagi ini kasih.
Enak, enak.
어.
Iya.
Ini ini namanya?
Lawar.
Lawar. Ini sa pepelan sa sa tum.
Ini pepelan. Ini tum yang biasa.
Hmm, enak sekali.
Enak
Terima
Iya, oke.
sekali. Terima kasih.
kasih. Ya.
Besok lagi kasih ini.
Oh ya ya ya.
음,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랑 이렇게만 왔는데 오늘 이것까지 준 거야.
음.
향신료 맛이 안 느껴져.
음.
오늘이 인도네시아 여기 뭐라고 하냐?
아.
이름이 뭐지? 갈룽안?
갈룽안.
갈룽안이라고 명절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숙소 주인들이 옷을 되게 전통 의상으로 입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Ya, together.
Together.
아, together.
아, traditional clothes?
Ya.
어, baju baju.
아, 음, beautiful.
이
어, 이마, 이마에 뭐야? 쌀?
Iya, from temple, uh, rice.
Rice? 어, Rice.
Rice.
Ya.
하루 종일 오늘 이렇게, 어, 여기도, 여기도 했네?
어.
Iya,
가슴에도?
오.
this, this it.
아, 이 먹는 거야?
Iya.
오케이. 숙소 주인 아줌마도 엄청 예쁘게 입었어요. Hi, photo.
Cantik. Satu, dua, tiga.
이 바닥에도 이렇게 Temple? 아, 여기 여기 위에 무슨 난간을 해서 올라가면은 Hi Papa 할아버지예요. 주인 할아버지. 할아버지도 오늘 전통 의상을 입으셨어.
Bagus, bagus. Bajunya bagus.
Bagus. Bagus가 뭐야?
좋다.
좋다, bagus. 아, 집집마다 사원이 있는 거지, 얘네는. 그래서 아저씨가 temple을 봐라 한 게 이거고, 얘네 여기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제사 지내듯이 뭔가 이렇게 신을 모시는 것 같아. 우리나라 약간 설날이랑 설날 추석 때 부모님들 막 한복 입고 애기들 막 설빔하고 막 했잖아요. 물론 지금은 너무 많이 그게 퇴색되긴 했지만, 근데 여기는 그 아직도 종교가 거의 삶이 삶 그 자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진짜 거의 일주일 이상을 이 명절을 챙기는데 좀 막 이렇게 주력하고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것도 다 그 갈루앙 때 만든 거예요. 이것도 제사 지내고, 제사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여긴 또 이거. 아, 여기가 저희 숙소가, 어? 또, 또 만났네, 여기서. <laughs> 여기가 Mira Family Cottage 저희 숙소인데 아직 구글 지도에도 안 나와 있어요. 근데 다 이 동네가 이 가족들, 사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택시기사 부르고 나면은 택시기사가 어, 너네 Mira Family Cottage에 묵어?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 거기서 묵어 이러면 어, 거기 내 사촌이 하는 데야 이러고, 또 다른 거 타면은 어, 거기 내 사촌이 하는 데야 이래. <laughs> 다 약간 이 가족 운영. 가족 운영이 아니고 우붓 자체가 그냥 다 이렇게 뭐라 그러지? 이웃 사촌인 건가?
<laughs>
I organize for them.
오케이.
Go, smile.
Smile, selamat Kuningan.
뭔가 마을 축제 안에 들어온 기분이랄까?
Thank you to the God.
아, 아, good life.
We have good life. Uh, Corona stop.
아, 코로나 stop.
You can come to Bali.
예.
Are you Korean?
야.
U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팬이에요.
아, 나오셔도 돼요?
네, 괜찮아요. 티비 나온다. 세미냐 가서
아, 재밌게 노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저희가 지금 가는 데는 스타벅스에 가요. 근데 우붓에 가서 왜 스타벅스에 가냐면 스타벅스가 사원이랑 연결이 돼가지고 스타벅스에 앉으면 사원, 연꽃 사원이 쭉 보이는 거지. 그리고 거기에 저희의 이제 이웃사촌이죠. 용숙 부부가 저희 집 바로 근처로 이번에 이제 숙박을 옮겼는데 용숙 부부가 스벅에 있다고 해가지고 겸사겸사 가는 거죠. 둘이 너무 따로 오는 사람 아니야? 아, 둘이.
뭐 별거 있어 오늘?
아니, 좁아가지고. 아니, 여기가 우붓, 우붓 palace, palace인가? 우붓 중심가란 말이지. 여기서는 스타, 스타벅스가 있고 스타벅스 한 잔 마시고 뒤로 나가면 바로 이제 사원인데.
여기 아까 용민이가 이 사원 오 분 컷이라고 했는데
추천하십니까?
오 분 컷. <laughs>
일 분 컷도 안 되겠는데? 저기까지 가야 돼? 굳이 우붓에 와가지고 일부러 여기로 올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사실 저희도 뭐 커피 마시러 온 김에 본 건데 그런 생각은 들었어요. 종교란 무엇인가? 저는 종교는 없지만요. 인생을 좀 뭐라고 하지? 윤활시켜준다고 해야 되나? 활력 돋게 한다고 하나? 그런 종교라면은 누구에게나 있어서 되게 건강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 가냐면은 제 신발이 다 떨어졌거든요. 제 신발이 약간 소혀처럼 이렇게 돼서 신발을 사러 갈 거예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네. 예뻐. <laughs> 예뻐.
자, 이제 지금 쪼리를 샀고요. 쇼핑도 마쳤고 집에 가서 쉬다가 저녁을 먹으러 나올 거예요. 오늘 last day.
이쪽 오른쪽으로 붙어요. 아, 왼쪽으로 붙어요. 아, 아니, 현재 이쪽으로 붙자. 현재 위에 원숭이 개 많다, 씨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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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무서워?
가, 가. 빨리빨리 가, 빨리빨리 가. 빨리 가. 오, 씨발.
어이씨, 깜짝이야, 무서워.
어, 빨리 가. 너무 무섭다.
발리에 유명한 게 원숭이거든요. 동물 중에서는. 근데 여기 우붓에 Monkey Forest라고 원숭이가 진짜 많은 숲이 있는데 거기를 <laughs> 절대 안 가는 게 그냥 숙소 가는 길에 원숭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더 이상 원숭이를 보고 싶지 않은 마음도 있고, 원숭이들이 공격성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물건을 막 뺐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거기를 왜 입장료 가지고 들어가야지 하는 마음에 저희는 거기에 가지 않습니다. 아무튼 집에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집에서 좀 쉬다가 저녁을 먹으러 나가려고 합니다.
It's another restless night.
이거 거의 현주 언니 맥주 아니야?
I can't stop
어, 맞아.
언니 언니 맨날.
dreaming of you. Always got me in a spin.
맥주 안 따라 맞네.
Yeah, you never make me blue.
현주야, 너가 좀 따라.
타고 내려가야지 이렇게.
Thinking about the way you walk, the way you call my name.
아,
Another restless night, and you're the one to blame.
잘 먹겠습니다.
얘가 진짜.
It always makes me sad.
이 차는 저기 몽키 포레스트에 있는 뭐, 뭐, 뭐였죠?
Say goodbye at the end of the night. But you'll be on my mind way past the morning light. That's alright.
어? 지금 제가 제이의 남편을 찾아왔는데 여기. <laughs> 저 우산 씌워지느라 여기 다 젖었어. 그것도 모르고 이렇게 뽀송하게 왔어요. 좋은 여자 만났어요.
Restless night, just dreaming about those things you do.
이 차로 여기도 진짜 죽여주는 바 있어. 가자. 어.
Another restless
가자.
<laughs> 점점 점점 자연스럽게 말을 잘하고 있어 이제.
night, another caused by you. Another restless night, another caused by you.
이거를 안에 둘까봐. 요즘 계속 비가 와가지고 빨래가 안 말라서. 내일은 나시 짬뿌르라고 해가지고 지금 혀가 좀 꼬인 것 같죠? <laughs> 내일은 나시 짬뿌르라고 완전 인도네시아 현지식이고 그냥 한국인들한테 알려진 나시 짬뿌르는 좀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많이 각색된 그거고 저희 진짜 레알 현지인들이 가는 생집에 갑니다. 생집에.
예, 예, 예.
Halo.
아, 아예 딱 고르면 갖다 주는구나.
뭐 먹어야 돼?
초록색 이게 고추절임 같은 건데 맛있어. 되게 많이 줬다 근데.
진짜 그거구나. 이렇게 맛있는 그거 모음이네.
너무 많다.
진짜 모음집이네.
괜찮아. 이천오백 원 해주는 거 괜찮죠?
동네 사람들의 그거구나.
콩.
여기가 김밥 천국 이런 거구나.
나왔다 나왔다.
야.
손 묻어가지고 먹었는데 잘 붙자고 맵고 너무 맛있네.
아, 맞지, 맞지, 맞지.
<laughs>
얼마?
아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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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치죠.
멸치 아니야?
맛있어.
음, 맛있네.
맛, 맛있어.
음.
난 기사식당 온 것 같은데?
음, 맞아, 맞아.
음, 맛있다.
그런 느낌. 근데 여기 고기도 들어있는데 이천오백 원이면 진짜 싼 거야.
그래, 진짜 싼 거야.
응.
깨면은 안에 어, 형태 이걸 마셔.
음, 형태 있고.
맛있.
Terima kasih.
아, 근데 수박 진짜 맛있게 생겼다.
Terima kasih.
우붓은 사랑입니다.
에?
우붓은 유랑스고 우붓은 요가입니다. 어, 한 달 살기 여러 나라들 있잖아요. 뭐 제주도, 방콕, 뭐 파타야, 뭐 엄청 많은 도시들이 있는데 진짜 추천드리는 one pick 도시 바로 발리의 우붓입니다. 여러분들 꼭 오세요. 리, 리포트 같죠?
리포터, 리포터, 리포터 잘할 것 같아.
왔어. 어, 우리 아마 볼 수 볼 거야.
물리아에서 행복해라.
아니, 한국 한 달 살이 꼭 와.
발리 발리에서 볼 거야.
어.
안녕, 행복해. 지야, 부럽다.
씨야.
천국으로 갈게.
<laughs>
저들은 물리아 리조트를 갔어요. 저희가 그때 묵었던 오성급 리조트 있잖아요. 뭔가 그 느낌을 아니까 너무 부러워. 뭔지 알지?
아, 그치.
이제 학피디는 지금 수영을 하고 있고 보이시죠? 저는 또 요가를 하러 오늘 나갑니다. 나 요가 갔다 올게. 요가반. 여기서, 여, 여기서는 요가원까지 걸어갈 거리가 되기는 하는데 일단 날씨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갈 때는 오토바이를 타고 돌아올 때는 걸어오고 보통 그렇게 하거든요. 지금 오토바이를 불러서 천백 원? 천백 원 정도만 내면은 오토바이를 탈 수 있어요. 이미 와 있는 것 같은데. Hi. 요가반. 야. 야. 어서.
Floating through the ring a bit hazy, baby, one, two, three. Swinging till we hit a conclusion, stinging like bumblebees. You talk so much, is this real love?
어, thank you. 아이고. 오늘은 요가원에 사람이 엄청 많아. 와. 비, 비냐사 클래스?
Hi. Vinyasa, yes, please.
등록하고 났더니 개들이 이렇게 앉아, 아니, 누워있어. 귀여워라. 오늘 마지막 날이라 사진 한 장 남기고 싶어가지고 일찍 왔거든요. 삼십 분이나. 근데 오늘따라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와 있어요. 아쉽지만 사진은 못 찍겠다.